오늘 그리고 또 저희가 아주 그 특이한 그 자리를 만들었는데 우리 저 신딸분들하고 우리 또 신엄마라고 하죠.
네.
예, 우리 저 세 분 세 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도 이제 인생사 살면서 엄마하고 좀 시간을 자주 보내야지, 가족들하고 저 시간을 많이 보내야지라고 하면서도 이렇게 그 시간을 보내는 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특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족이 아니지만 인연으로 맺은 가족이거든요. 예, 어떻게 같이 저 시간을 보내셨는데 어떠세요?
어, 네.
예, 친엄마.
친어머니세요. 네.
예.
예감사주님.
어허.
저는 이제 신어머니가 작년에 작고를 하셔가지고 제가 친어머니하고 방송을 나오게 됐어요. 네.
아, 신어머님이 이제 저 작고를 하셨구나.
아, 아, 네네.
네네.
예.
뭐 평소에도 친하게 가깝게 좀 지내시나요?
바쁘다 보니까 또 제가 뭐 상담도 하고 아이들도 키워야 되고 뭐 여러 가지도 또 제가 또 심리상담 일도 하고 있거든요.
아, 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리는 가까워도 자주 뵙지를 못하는 거죠. 네, 그래서 좀 안타까운 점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럼 이번에 촬영하면서 좀 좋은 추억 많이 쌓으셨겠어요?
네.
그렇죠. 단 하루였는데도 굉장히 뜻깊었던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저 엄마하고 아들 사이도 있지만 확실히 딸하고 엄마 사이는 이게 다르더라고. 확실히 달라요.
네.
예, 감동 주는 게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머님, 친어머님이랑 이제 같이 이제 다니시는 거잖아요. 근데 없잖아 이제 그 본인의 딸이
네.
네.
이제 이 길을 간다고 했을 때, 아, 난 무조건 찬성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렇게 저 같이 지내보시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첫 번에 신을 받았을 때 엄청 힘들었어요.
네네.
제가 충격도 엄청 받고.
네네네.
아,
애들도 키워주느라고 고생도 하고 그래서 참 고마웠어요.
음.
너무 힘들게 살아서 그래 한 1년 넘게 동안 연락을 안 하고 살았어요.
어머니,
아니, 딸내미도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그 순간. 예.
그럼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이제 세월이 가다 보니까 10년이 지나고 하다 보니까 애들도 잘 키워주고 이 길이 이제 그게 지금은 고마워요.
지금 뭐 대견하겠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아, 너무 행복해요. 저런 딸이 있나 싶어요.
오호, 브라보.
너무 좋다.
오, 브라보, 브라보. 예.
아, 따님은 어떠세요? 마음 힘드셨죠, 그때?
제가 이제 15년 됐거든요. 신을 이제 처음 받았을 때 저도 이제 그 백호장군 동자님처럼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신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정말 이게 제가 신에서 주시는 어떤 말씀인지 이것도 의심하게 됐고, 그런 것들을 아무래도 선생님들도 아마 다 경험을 하셨다라고 저는, 잠깐만요. <laughs> 말이 꼬였어요.
아유, 다들 눈물바다.
아이고.
예. 아이고, 아이고.
다시 할게요.
아니, 그냥 지금, 예, 그냥 지금 얘기하시면 돼요.
예, 하셔도 돼요. 편하게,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네, 그래서 잠깐만요.
제가 둘째 아이가 돌이 안 돼서 제가 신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두 아이들도 제가 이제 키워야 되고 너무 혼란스러웠었어요, 그 자체가. 근데 너무 아프다 보니까 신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고 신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그 상황까지 가서 그렇게 이제 되다 보니까 1년을 제가 방황을 했죠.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강릉 출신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강릉의 바닷가에 커피숍을 제가 뭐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뭐 세를 내서 거기서 펑펑 매일을 울었었다.
음.
뭐 친구들한테 이건 얘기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었고, 그리고 또 엄마도 저를 그때 당시에는 보지 않았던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어려운 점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2008년도에 예감사주 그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직접 상담을 이렇게 마주보고 하지를 못했었어요.
음.
그거를 하지 못하고 전화 상담을 통해서 해외 이제 전국으로 그렇게 상담을 시작을 하게 됐던 거였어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이야 뭐 이런 상담도 많이 하고 여러분들에게 또 제가 도움을 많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들이 또 있었기 때문에 다들 그런 과정이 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네네. 네네네. 음. 네네. 예.
네.
제가 지난번에도 그 다른 선생님들하고 이제 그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이제 약간 그 상렬이가 항상 그 이야기는 인생의 그 채널이 약간 좀 다를 뿐이지 거의 그 같은 환경 같은 길을 가셨다가 힘든 곳에서 본인이 이제 알아서 이제 깨고 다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도 이야기를 했지만 지금 이렇게 저기 잘 버텨져 있고 건강히 잘 자라주고 있고 항상 엄마한테는 그냥 딸이잖아요. 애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항상 네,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저를 너무너무 애틋하게 생각을 하셨었어요.
네.
제가 신의 길이라는 게 굉장히 험난한 길이거든요, 이 길이.
네, 네. 음.
그런 과정을 이제 제가 너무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산전수전을 다 겪고 사는 거를 엄마가 보시면서 굉장히 저를 아껴주셨고, 지금까지 저를 있게 여기까지 있게 만드신 분은 저희 엄마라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아, 저도 우리 엄마 생각나요. 엄마? <laughs> 그 엄.
엄마. 이번에 함께 볼 영상의 주인공은 사연이 있어서 이쁜 우리 제자에 출연하셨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일지 함께 보시죠.
네?
2년 후에 그 정도 되면은 이제 그 배필이 나타난다 이렇게 나온 거예요. 지금 집을 이전하는 것과 그 다음에 대운이라는 게 함께 같이 들어와 있어요. 한두 번 들어올까? 어떤 분들은 없으시고요. 근데 지금 대운이고 5월달을 얘기했어요. 그럼 요때부터는 내가 핀다란 얘기죠. 17살부터 시작을 했었고 그때부터 기이한 행동들도 많이 했었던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결혼을 하고 둘째 아들을 낳고 나서 둘째 아들이 돌이 됐었을 때였나 봐요. 그때 두통이 아주 심하게 왔었고 한쪽 다리가 움직이질 않았었어요. 그때부터 제가 15년 차는 맞는데 1년을 방황을 많이 했었어요. 제 직업이 사실은 그 교사 쪽이었으니까. 네. 그 직업의 어떤, 물론 뭐 귀천은 없다고 하지만 사람이 생활했던 거와 너무 이제 환경이 틀려져 버리니까 제가 1년을 방황을 했어요. 그래서 2008년에 홈페이지를 오픈을 하고 내가 받아들여야 되겠다. 받아들이고 시작을 해야 되겠다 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지금까지 열심히 신을 모시고 있죠.
이 무속인이라는 직업 말고도 다른 직업을 투잡으로 하고 계신다던데요.
근데 <laughs> 제가 지금 심리상담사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제가. 그래서 물론 그게 비슷한 어떤 맥락인 것 같은데 무속인을 찾아오는 그 신도분들도 좀 어려우신 분들이 오시잖아요. 힘드시고. 그리고 이제 심리상담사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 어려우신 분들, 마음이 좀 힘드신 분, 그런 분들이 오는 맥락이 같아서 제가 그쪽에 관심도 있고 해서 이제 공부를 해서 같이 겸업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저희가 가서 저기 뭐 인생 살면서 인생사 뭐야 짐이 무거우니까 이렇게 의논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맞아요.
힘들었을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뭐 이렇게.
네네.
네. 네.
뭐 짐을 싸시는데?
어디 원정 가시나 보다. <laughs> 기도 가시나? 아, 저 정도면 한 60평 나오는데요, 집. 집이 좋으시네요.
아.
예.
아, 직접 운전까지 하시고.
얼마 전에 저기서 놀았거든요.
어디 가시?
도착을 하신 것 같은데.
아까 그 안양이랑은 또 분위기가 완전 다르어요. <laughs> 예, 여기는 어드레스가 어떻게 됩니까?
아무래도 엄마, 신어머니하고 어머니가 틀리니까.
동네가 어디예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거 성남이네요. 오.
재래시장 좋죠.
네, 재래시장이에요. 강릉.
아, 강릉이에요?
네, 네네.
엄마, 시장 너무 오랜만에 왔어.
엄마. 아, 너무 오랜만이야, 엄마.
응.
어떻게 있었어?
뭐, 니는 오랜만에 시장 왔잖아.
시장 온 게 아니라 강릉을 오랜만에 왔지.
그래.
엄마, 우리 만난 지, 아니, 시장 한 지 한 8년 정도 될까? 그러니까 애들이 어렸을 때 왔으니까. 아, 벌써 이렇게 됐네.
이사 가서는 한번
여기도 많이 바뀌었어, 엄마.
응.
엄마, 저기 저쪽에 왜 곱창집이 저기 있었나?
그래.
저기 한번 가보자고.
대파만 사면 돼. 이게 정감이
여기로
네.
아니, 곱창하게도.
가서.
저희가 오늘 신어머니 만나는 줄 알았는데 친엄마를 만나셨네요.
네. 네네. 저희 이제 신어머니는 작년에 자꾸 하셨고요. 네. 얼마 전에 저희 이제 친어머니가 좀 아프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엄마랑 또 이렇게 찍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할머니가 2,000원이에요?
예, 예, 2,000원.
네. 여기 있어.
이게 밭에서 겨울 남파 이게.
아,
안녕하세요. 엄마 여기잖아.
응. 물어봐.
돼지곱창이 있을까요?
아, 예, 있어요.
한 팩만 사지 뭐.
곱창. 그러면 두 팩만 주세요. 한 팩은 더 많이 먹을 수 있어. 한 팩보다 더 많이. 이거는 두 개, 세 개도 먹을 수 있어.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맛있.
어렸을 때부터
옛날 생각 다시 먹고 싶어.
아.
아우, 너무한다 진짜.
여기 끝집이라고?
아, 응. 니가 자기야.
이사하고 처음 오네.
엄마, 니가 우리 집에 너무 오랜만에 온다.
처음 와봤어. 얘 끝집이라 엄마 춥지 않...
아예 안 집이 좀 작아서.
뭘 작아서. 작지 않구나.
엄마, 네가 우리 집에 오니 너무 좋다, 야. 너무 오랜만에 왔어, 집에.
온기가 있는 게 혼자 살기는 딱 좋은데?
처음 갔어요, 이사하시고?
어.
네.
어머, 너무했다.
잘 안 왔어.
자주 찾아뵈셔야겠다.
와. 8년.
8년 만에 엄마 집.
그러니까 처음 지금.
<laughs> 이야, 아니, 서운하시겠다.
아, 많이, 많이 바빴어요, 진짜.
근데 엄마도 고집이 세신가 보다. 응?
보통 어머님이 가실 것 같은데 어찌 사는지.
고집이 너무 세세요. 제가 정말 고집 세세요.
예, 어지간 엄마 같으면
<laughs>
예.
딱 해서라도 해줄 텐데 8년이나 안 가셨으면 대단하신 분이 이분도.
아, 오늘 뭐.
제가 딸내미가 오늘 엄마 필요하다 해야지 오지. 너 집에 놀러 한번 간단 말을 지금까지 안 해봤어.
그러니까 엄마가 대단하신 분이네, 고집 아주.
야, 우리 프로그램 조만간에 미운새 잡겠는데. <laughs> 거기서 출연하고 있는데 미운새 잡아버려요, 이러다가.
아, 진짜.
예.
먹고 그러니까 너무 잘하시네.
엄마, 이게 돼지 고추장 곱창 전골이야.
아니, 빨리 하고.
내가 이름 붙인 게. 엄마가 처음 해준 게, 엄마가 처음 해준 게 내가 그때는 국민학교지.
초등학교 다닐 때, 그지? 맞아.
국민학교 다닐 때였지, 그지?
근데 아빠가 이거 좋아해가지고 얘는 이거 하고 언니는 또 이런 것도 그래 안 좋아해.
거의 좋아하는 사람이 없더라고, 이거를.
형제가 다 달라.
응.
니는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나?
그냥 양파를 좀 많이 넣어.
좀 넣어야지, 그지?
많이 넣어야 돼. 양파 많이 넣고 대파.
그뿐이 없어, 그지? 마늘 넣고 뭐.
엄마 저거는 치워야 돼.
어느 거, 내 치우려고.
좋아하는 두 개 다 치워야 되고.
아니, 그거를 내가 치우려고 그랬는데. 해야지.
생화는 상관없어.
아, 너는 집에서 반찬 뭐 해 먹어?
나? 나는 요즘 뭐 손님이 좀 많을 때는 시켜 먹고.
옛날엔 잘 안 했잖아, 반찬.
좀 아니야. 애들 때문에 해야 돼. 그래서 뭐 애들 좋아하는 거 위주로 많이 하지.
평소에 어머님 조금 좀 묵뚝뚝한가 봐요.
아니요, 그건 아닌데 <laughs> 강원도 오리지널 강원도라서.
어허. 예, 그게 묵뚝뚝한 거예요.
예.
네네네.
<laughs> 마음은 그게 아닌데 표현력이 제가 좀 없어요.
<laughs> 아하, 속사랑.
예.
아니, 정감 있어요. 어머님이 강원도 말치기 너무 심하다고 하시는데
예.
오리지널.
저도 강원도 강릉이거든.
아,
오.
고향이.
그러세요?
예, 강원도 임암동인데 엄마가 지금 하시는 말씀이
예.
어.
강원도 사투리 너무 심하다고.
<laughs> 네.
정감 있고 좋아요.
저 딸내미가 이밤동 살 때 있었지.
그랬어요. <laughs>
장이 좀 문제가 물도 더 이거 다 보여야 돼, 그지, 술을.
나는 세 병도 부어.
여기다가 많이 보여야 돼.
우리 애들은 그래. 술 맛 난다고.
너무 오랜만에 이를 만나니까 꿈인가 생신가 이래.
우리 이제 다다음 주에 또 만나잖아.
좋은 일에 만나야지 뭐.
병원 데려가야 돼, 내가 엄마.
그런 거지.
엄마? 주지 말라는데.
잘 먹을게.
엄마가 내가 막 신받을 때 왜 이랬잖아. 내가 그 왜 우리 집에 전실에 그때 현진이가 1살 때 전실에 막 물건 주워가지고 오고 이랬었던 거 알지, 엄마? 그래가지고 신내림 받는다고 엄마한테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엄마가 되게 안 좋았었어. 내 기억으로는. 지금 20년이 다 돼가니까. 난 편하지 않았고 되게 싫어했었어.
편하지 않았지.
근데 나는 이중으로 더 힘들었었어. 나는 누구도 안 만났어. 난 딱 커피 한 잔 딱 시켜놓고 매일 울었어. 딸이 무속인이 된다는데 좋아할 엄마가 어디 있어. 근데 그때는 너무 아파가지고.
좀 그래도 싫어하긴 싫어했지. 자빠니 마음에 엄청.
그래도 잘하고 잘 사니까 괜찮지, 엄마?
애들도 잘 못 키울까 봐 걱정하고 항상 그러지.
걔네가 1살, 3살이었으니까 우리 애들이. 그래도 엄마가 우리 애들 다 키워줬잖아.
뭐 잘 키워주긴 했는데 잘 봐주지.
나 기도 다니고 일 다니고 이럴 때 다 키워주고.
난 얘가
나는 이런 얘기를 한 번도 안 했어, 엄마한테.
다음에 너 집에 가면 해 먹어 이거 사도.
오늘 엄마랑 어떻게 추억을 쌓게 됐는데 다시 오늘 기분은 어떠셨는지.
굉장히 특별했고 또 다른 때보다도 좀 짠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해야 되나요? 시정을 같이 보면서 조금 제가 울컥했던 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병명이 없이 굉장히 아프셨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거의 다 이제 강릉권이나 강원도권에서 병명이 없다라고 나왔고 고칠 수가 없다라고 나왔어가지고 제가 혼자 참 가슴앓이를 많이 했거든요. 표현력이 제가 사실 부족해요. 근데 제가 이제 늘 하루에 전화도 거의 못 하다가 계속 전화도 하게 되고 새벽까지 잠도 못 자게 되고 그게 엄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짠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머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머님한테, 엄마한테 꼭 하고 싶은 한마디는요. 제가 사실 강원도라 되게 무뚝뚝한데 엄마가 나중에 보시겠죠. 그냥 사랑한다라는 말 한 번도 못 해봤어요. 그냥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바로. 사랑한다는 말도 못 해보고 단 한 번도 엄마를 먼저 챙겨보지 못했었어요. 저희 엄마는 저희 어렸을 때도 설거지도 한 번 안 시켰었고 빨래조차도 저는 속옷조차도 빨아본 적이 없었을 정도로 엄마가 굉장히 헌신적이셨어요. 그래서 엄마한테 꼭 하고 싶은 한마디는 엄마 정말 사랑합니다.
따님이 신내림을 받지 않았다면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지 혹시 상상하신 적 있나요?
그래도 다른 생활, 우리 규리는 생활력이 강해갖고 신내림을 안 받아도 뭘 해도 잘 지낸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옛날에는 못 살았잖아. 다 어렵게 살았다는 힘들고 그 해달라는 것도 다 해주지 못하고 그래서 항상 마음은 아파요. 그 딸내미 자기 지금은 자기가 벌어서 엄마 용돈도 주고 해도 그 받는 게 너무 부담이 가고 안 좋아해. 저거는. 저거 키울 때 잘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어때요? 옛날 생각 많이 나시나요?
예, 옛날 꿈인가 이런 마음이 생시같이 안 해서.
딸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혹시?
항상 아프지 말고 잘 지내고 애들 잘 키워주고 이랬으면 뭐 그것은 더 이상 바랄 게 없어요. 신내림 받을 때도 애들이 있으니까 그 애들 못 키울까 봐 저거 항상 싫어했지. 오늘까지도 항상 방송에 나간다 이래도 내가 아유 자식 있는데 내가 할 도리도 제대로 못했는데 이런 데까지 나갈 정도가 아닌 것 같아갖고 그게 부담이 엄청 갔대거든.
그럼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laughs> 이제 보면서 딸에게 영상 편지.
규리야 잘 지내고 애들 잘 키우고 엄마 있는데 효도해서 고마워. 그 말뿐이 전 할 거 없어요.
야, 아니, 야, 규리 어머님 잘 나오셨네. 예, 예, 잘 나오셨어요, 어머님. 예.
아, 참 눈물 범벅이 되셨어요, 진짜.
너무 감동이에요.
아. 그 영상 편지에서는 말씀을 이제 안 하셨지만 사랑한다고 직접 한번 해주세요.
규리야 잘 사랑해.
아, 너무
<laughs> 예,
아, 너무 감동스러운 그런 편이었던 것 같아요.
야, 저희도 뭐 느끼는 바가 참 많습니다.
진짜 맞아요.
예, 예.
저희 어머니도
다 같이 예, 공감하실 거예요. 예.
네, 네.
규리 엄마의 엄마는 어떠셨어요? 예, 예, 예. 저는 근데 어머님들의 어머님이 진짜 궁금해요.
네,
네.
예, 예.
저도 엄마가 저만 자식만 딸만 좋아했어요.
네.
아,
내 애에 내 딸뿐이 없는 것처럼.
오.
난 근데 이렇게 어머님이라고 저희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엄마도 또 이렇게 그 호칭을 하실 때 엄마라 그러잖아요. 그게 암만 나이가 드셨어도 엄마라 그러면 그 단어는 어색하지가 않아요.
그쵸.
80을 먹고 엄마 이래도 진짜 어색하지가 않아요.
맞,
60년 세월을 살면서 오늘 같은 즐거운 날이 처음이에요.
오,
너무 행복해요, 딸 때문에.
야, 더 이상 뭐 이런 이야기가 어디 있습니까?
그쵸. 또 따님하고 함께하는 자리니까 너무 좋으신 것
네네. 네.
예.
같아요.
네네.
네.
예.
저 역시 굉장히 무뚝뚝한 딸이었는데 엄마한테 처음 해보는 사랑해라는 말도 해보고 이 기회를 통해서 더 많이 엄마에게 표현도 많이 하고 착한 딸이 되겠습니다.
야,
엄마 사랑합니다.
아, 야.
야.